안녕하셔.
유니비니와 함께한 푸꾸옥 여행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
푸꾸옥 셋째 날 빈펄 사파리 오픈런을 하기로 했습니다.
302, yeah.
핀.
오호라.
지금 어디 갑니까?
너무 비켜.
지금 어디 갑니까?
오호라.
응? 그러게.
사파리 이제 사파리로 출발. 야, 와빈 씨. 네. 사파리 가는 기분이 어때요? 좋아요. 아빠는 제일 보고 싶은 동물이 누구야?
아빠는 호랑이가 어흥 하는 거 보고 싶어요.
동물들의 행복한 모습을 보고 싶어.
귀여운 친구.
진짜.
Left side, right side, which is better? Same?
아, 네.
11, 12, 13.
무슨 동물 제일 기대됩니까?
호랑이.
호랑이. 하빈. 무슨 백호, 백호 있나 모르겠네.
아니, 백호, 백호, 백호.
하여튼 하빈, 너는 무슨 동물 제일 기대됩니까?
나는 아프리카 코끼리.
코끼리. 오케이. 엄마는 뭐가 제일 기대됩니까?
불쌍한 동물들.
<laughs> 이게 찍는 게 그렇게 중요해?
응.
왜?
왜냐면 다들한테 보여줘야 하니까.
누구한테 그렇게 보여주고 싶어?
아서.
하빈이는 이거 찍어서 누구 보여줄 사람이 있어?
아니. 아서. 그냥
어.
보고 수호. 보는 게 좋아.
그냥 아, 그러면 하빈이 눈에 많이 봐, 알지?
한결. 거야?
그렇대. 어? 찍었어, 찍었어, 찍었어. 쟤 무슨 원숭이야?
알라코리 여원숭이.
<laughs>
한 번은 먹으면 그 찍고 있지.
그래? 그럼.
봐봐, 저기도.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우와. 찍어, 찍어, 찍어.
아, 찍어, 찍어, 찍어. 오, 뭐, 하빈아 뭐라고?
핑크불쏘다, 핑크불쏘. 걔 5톤인데. 아빠 걔 빨리 찍어.
봐봐.
3톤,
바로 앞에 있어. 그지?
우와. 찍어야 돼. 얼룩말에 친해지는 게 엉덩이를 비비면서 친해.
진짜? 이렇게, 이렇게? 그지? 보여? 보여?
밑으로, 밑으로 찍어, 밑으로 찍어.
밑으로 찍어? 인사, 안녕! 하준, 하빈, 여기 봐봐.
아니야, 프라페로 같은 거.
오!
잘 먹네. 자. 아, 자꾸 큰 애 줄래, 애기 줄래? 됐지?
이거야?
안 어렵지? 봐봐. <laughs> 하빈 성공! 8살의 이쁜 표정. 8살의 이쁜 표정. 그리고 6살의 이쁜 표정. 자, 하나, 둘, 셋.
여기 찍고 나면 여기서 찍.
어디 있었어?
아니라
아니, 카메라가 켜진 상태에서 저렇게 아래 있었잖아.
아.
이 입구로.
다시 출발. 잘하고 있어. 저기 봐봐. 저 뭐야?
내도 알았으면.
진짜? 완전히 가만히 있네?
오! 움직인다.
되게 부들부들하네.
이렇게 산이 있는데 그 산이 엄청 크다.
어. 어. 아, 오늘 진짜 하늘 이쁘다. 데워졌어? 아, 좋구만. 어? 애들이 안 타길래. 앉아봐. 아차.
아빠 새끼 비행기. 아, 잘못다, 잘못다.
갑니다. 이때다. <laughs> 아, 이쁘다.
안녕.
<laughs> 아, 세게 세게. 아빠 넘었다.
네, 준비. 그렇지. 아우, nice. Bye. 하빈, good morning. Good morning.
Good morning.
Good morning. 쌀국수랑 계란 후라이 마음에 드시나요? 두구 간다, 두구두구 간다.
엄마 마음을 알겠지만 사랑해. 사랑한다고?
뒤로.
나 하늘이 완전 너무.
응? 나 엄청.
삐쭉삐쭉. 하빈이 울다가 웃었어요.
My room.
엉덩이에 새는 거 아니야?
You get the bathroom.